안녕하세요. 오늘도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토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의 말씀입니다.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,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시니라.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생명의 주님이십니다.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은 기적을 나타내셨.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은 기적을 나타내셨습니다. 그 중에서도 사람에게 가장 절망적인 죽음 앞에서 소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생명의 주님이 되셨습니다. 신약 성경에 보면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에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. 주님을 모시고 집으로 가는 중에 딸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. 그때 예수님은 회당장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. 그렇게 말씀하시며 그 소녀에게 가셔서 달리다굼 하시니 그 죽은 소녀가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. 누가복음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이 나인성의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실 때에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 과부를 만나게 됩니다. 예수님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겨 울지 말라고 하시고 가까이 가셔서 그 관에 손을 대시며 청년아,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니 죽은 자가 일어났습니다. 그리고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를 예수님은 살리셨습니다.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 예수님은 마르다와 마리아를 찾아갔습니다. 마르다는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라고 고백합니다. 이때 예수님은 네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. 예수님은 죽음의 절망의 자리에 있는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생명의 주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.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, 오늘 하루를 살아간 나의 삶 속에서 나의 생명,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오늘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
거룩하시고 또 전능하신 주 창조주 하나님, 알파요 오메가, 우리에게 오신 임마누엘 주님, 온 열방의 주인, 또 생명의 주님.
우리에게 오신 난 노래해.
난 노래해 외치네 그 아름다움을 선포해.